전주, 전주에서도 최고 유명한 한옥마을에 왔습니다. 한옥마을 구경 잘하고 전주 비빔밥까지 먹고 집에 갈 예정인데 어, 전주 한옥마을을 한번 곳곳이 구석구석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여기서 좌회전 한번 할게요. 자, 사람이 엄청나게 많이 왔죠?
교복도 있네.
아유.
교복 여기서 빌려 입은 거지.
여기도 교복거리가 있나?
이야, 이거는 고등학생 교복인데?
집 차 온다. 근데 이런 데도 차 타고 다녀도 되나 봐?
아, 6시, 6시 이후.
아, 6시 이후?
응.
자, 한복 대여는 만 원입니다.
과일 좀 봐.
만 원.
맛있겠다.
응. 교동 고로케?
고로케가 어딨어?
비빔, 비빔밥 고로케래.